안녕하세요. 넘버투 황지원입니다. 오늘은 유월에 입주하는 시티프라디움 강남 소개합니다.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가 바로 사전점검일인데요. 어제 아주 멋진 집을 가서 촬영을 하고 왔습니다. 자, 따끈따끈한 영상입니다. 한번 보실까요? 자, 시티프라디움은 음, 두 동 아파트이고요. 오피스텔도 같이 있습니다. 한 층에 이렇게 두 세대 계단식이고요. 어, 입구에 들어가면 이렇게 넓은 신발장과 또 왼쪽에는 큰 거울이 있고요. 자, 이 손님용 욕, 지금 화장실 욕실이죠. 욕조가 있고요. 바로, 어, 바로 작은 방이 있습니다. 어, 모두 다 남향으로 이렇게 view가 너무너무 좋아요. 예, 한동안 넋을 잃고 봤는데요. 아, 지금 작은 방이지만 이렇게 또 알차게 붙박이장이 되어 있어서 너무 실용적일 것 같아요. 아, 농도 넉넉하고요. 또 거울도 붙어 있고 이렇게 서랍장까지 있네요. 자, 방 크기도 조금 넉넉해서 작은 침대와 책상, 작은 가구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바로 이어서 이쪽 오른쪽에는 이게 다 수납장입니다. 자, 시티프라디움은 수, 어, 이렇게 수납장이 넉넉한 게 큰 특징인 것 같아요. 바로 옆에는 이렇게 팬트리가 또 되어 있어서 어, 어, 개별 창고가 부럽지 않은 그런 아파트입니다. 네, 이게 다 수납장이고요. 한쪽 면을 다 만들었습니다. 굉장히 유용할 것 같죠? 그리고 또 작은 방입니다. 자, 포베이입니다. 그래서 지금 방 세 개가 모두 다 이렇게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 전망도 이렇게 뛰어납니다. 자, 강남을 바라보고 있고요. 자, 방도 아주 작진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작은 싱글 침대와 어, 책상도 들어갈 크기이고요. 또 구조를 너무 잘 빼서요. 거실과 또 안방이 굉장히 크게 잘 나왔습니다. 자, 한쪽 벽면은 이렇게 돌로 마감되어 있고요. 또 거실 전망도 정말 뛰어나고요. 햇빛도 잘 들어서 지금 불을 켜지 않은 상태인데도 이렇게 밝게, 어, 굉장히 밝죠. 자, 거실 옆에는 또 안방입니다. 자, 큰 침실은 또 크기도 넉넉하고요. 또 깜짝 놀란 게, 어, 제가 이쪽 주변 아파트를 보잖아요. 여기 발코니가, 안방 발코니가 또 제법 넓더라고요. 네, 넓은 또 발코니에 방 크기도 이렇게 넉넉하고요. 어, 물론 킹사이즈 침대도 물론 들어가겠죠. 자, 그리고 안방, 자, 욕실입니다. 아, 크기가 좁지 않은 크기이고요. 아, 샤워부스와, 어, 이렇게 깔끔하게 꾸며져 있고요. 이쪽에는 또 이렇게 서나 수납장. 자, 드레스룸입니다. 어, 작은 옷장이 아닌 이렇게 드레스룸을 꾸-, 크게 꾸며놔서 굉장히, 어, 유용할 것 같고요. 또 파우더룸도 꼼꼼하게 다 되어 있네요.
네. 자, 주방 또한 그 크기가 작진 않은데요. 어, 아일랜드 식탁을 포함해서 싱크대가 이렇게나 넓습니다. 곳곳에 수납장을 꼼꼼하게 다 꾸며준 게, 어, 눈에 띄고요. 자, 오븐과 또 가스레인지가 있고요. 개수대도 또 크기가 넉넉하고요. 자, 그리고 그 옆에 바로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는데요. 다용도실도 굉장히, 어, 넓습니다. 그래서 세탁기와 건조기가 충분히, 어, 위로도 옆으로도 다 놓을 수 있는 넉넉한 크기라는 거. 네. 자, 바로 옆에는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. 짜잔. 또 열면은 또 냉장고가 두 대인 집도 있잖아요. 이렇게 놓을 수 있는 넉넉한 자리가 되어 있고요. 자, 여기에도 또 이렇게 수납장이 있어서 네, 너무너무 실용적으로 잘, 음, 뽑은 것 같아요. 자, 오구 타입이고요. 이십오 평형입니다. 어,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요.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매물 정보입니다. 시티프라디움 아파트이고요. 세대수가 백이 세대이고요. 오피스텔이 사십오 실로 같이 있습니다. 자, 오늘 보여드린 물건은, 어, 남양의 십육 층 매물이었고요. 전세 물건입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그리고 발코니와 다용도실이 있고요. 이십오 평형입니다. 전화주세요. 자, 위치는요, 이렇게 강남의 중심에 있습니다. 자, 언주역과 선정릉역 중간에 있고요. 언주역에서는 사, 오 분 거리입니다. 자, 그리고 아래에는 역삼역과 지금 선릉역도 보이죠? 자, 그래서, 어, 강남의 전지역이 십 분 이내 네, 도착할 수 있는 아주 핫한 위치에 있습니다. 자, 오늘까지 사전점검일입니다. 제가 왔다 갔다 바쁘게 지내고 있는데요. 언제라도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정보 어떠셨나요? 좋은 정보 되셨나요? 되셨다면 구독과 아, 좋아요 부탁드려요.